약간 제가 주인공이 된다. 어떤 캐릭터가 어울릴까요?
음,
음.
남성향, 여성향? 어떤?
남성향, 여성향이 뭐예요? 어. 남캐냐 여캐냐 약간 이런 거예요?
아, 아니요.
아,
여자들이 보는 작품이랑 남자들이 보는 작품은 다르죠.
아, 향! 아, 저는 뭐 당연히 뭐 여성향 아닐까요?
여성향?
네.
여성향 중에 비엘도 있는데 괜찮으세요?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보면 되게 킹받지 않니? 아니, 얼굴 돌릴 때마다 계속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저게 사람인 줄 알았잖아. 여기 직원들은 왜 이렇게 감시하는 거야? 이 느낌으로. <laughs> 오늘 도착한 회사는 재담미디어라고 해서 만화회사예요. 웹툰. 언제나 기업 촬영이 기다려지지만 오늘은 특별히 그럽니다. 왜냐면 내가 일곱 살 때부터 만화가 꿈이었어요. 길창덕 선생님 그림을 제가 따라 그린 모작이 있는데 엄마가 그걸 액자를 만들어 놨어요. 아, 솔직히 오늘 가져오려고 했어. 진정성을 보여주려고. 근데 안 가져왔지. 아침에 딱 이렇게 입고 액자를 들었어. 근데 그림이 이상하더라고. 약간 뭐랄까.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안 가져왔는데 그 세계에 일하는 사람들이 여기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좀 만화회사로 온다고 했을 때 굉장히 설렜습니다. 자, 만화가의 꿈을 향해서 다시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 차별화된 콘텐츠 기획과 전문적인 제작 능력은 기본! 세상의 모든 재미를 담은 재담미디어. 제가 사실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카드캡터 체리가 나왔습니다. 그때 어떤 후배가 그랬어요. 오빠, 카드캡터 체리를 봤는데 <laughs> 비슷한 캐릭터가 있었어요 라고.
네.
머리 회색에 안경 끼고 청명이 오빠라고. 어, 욕했어, 욕했어. 지금 한 명 욕했어. 한 명 욕했다. 와, <laughs> 진짜. 아, 이제 요쪽에 보면은 드라마화된 아주 엄청난 아이피 아니겠습니까? 청춘블라썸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제가 그림체를 좋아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난 드라마는 안 봤어. 왜 안 봤냐면 이거는 그냥 만화 그대로 기억하고 싶어서. 약한 영웅은 둘 다 봤습니다. 내가 제일 좋아했던 만화가 사실 한국 만화 임재원 작가님 짱이에요. 폭력물에 대한 정당성이 없어서 좋았는데 어? 요게 그렇더라고. 아, 난 이게 되게 좋았어. 야, 이런 거 보면은 무슨 아이돌 포카 느낌으로, 그죠?
너무 예쁘다요.
폴라로이드 홀로그램. 근데 진짜 예쁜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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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 이게 나와. 하, 이 또 근데 이런 거를 어디까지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약간 문화가 바뀐 게, 아, 보십시오. 요 저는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됩니다. 왜 숨어서 봅니까? 나와서 당당하게 보는 거 아니야. 비엘. 비엘이라는 단어도 사실 얼마 전에 알았어요. 보이러버라며. 그때 홍대 쪽에 갔다가 그 모 백화점 쪽에 이렇게 오 층인가 사 층에 밥을 먹으러 갔어. 줄이 막 이렇게 서 있더라고. 줄이 왜 이렇게 서 있어 했더니 쫙 다 깔린 게 이제 약간 이런 느낌의 작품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예, 굉장히 많아서 그걸 사가고 있고 보고 있고 추천하고 있고 얘기하고 있고. 신기했겠지. 아, 키 큰 아저씨가 왔으니까. 보다가 보고 보다가 보더니 지네끼리 눈을 마주치고 푹 웃어. 벌거벗은 기분이었습니다. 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내가 이거 좋아할 수도 있잖아. 어? 그래서 나중에 나 우리 뭐 피디님들이나 오면 물어보려고. 아, 혹시 내가 <laughs> 이런 걸로 주인공이 되면 어떤 느낌일까요? 라고.
근데 되게 상도 많이 받으셔가지고, 오, 국무총리상을 또 최근에 받으셨어요. 하, 대단합니다. 만져도 되나? 아니 뭐 만져도 되겠지. 여기 써있는 게 우투리라고, 짱 작가님이 만화 짱을 종료하시고 웹툰으로 넘어오셨어요. 그때 첫 작품이 우투리거든. 그래서 제가 사실 웹툰이란 걸 보긴 시작했어요. 이게 뭐 상을 또 받은 게 있네요. 이천십육 년 유월 주... 아, 그만 봐야겠다. 많이 본 이름이 있어요.
뭐요?
아, 이거 스바TV 회사에서 준 거였네. <laughs> 진짜 소름이다. 되게 낯익은 이름. 전전 대표님. 아, 알겠습니다. 아무튼 뭐 어, 진짜 이거 진짜 몰랐어. 국무총리 상도 받고, 아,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의 어떤 상도 받은 좋은 회사 사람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다 모아둔 거니까. 안녕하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그 오늘 면접 보러 온 그 만화가 지망생 이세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기획제작본부 이 팀의 김효영이라고 합니다. 피디예요.
아, 이 영어 이름을 쓰시는군요. 여기는 다
어, 맞아요. 저희는 님자도 안 붙이고 그냥 벨라.
그냥 벨라, 헤이 벨라 이런 식으로.
헤이 벨라는
아, <laughs> 그래? 네. 네.
위에 있으신 분들한테도 다 그냥 님 안 붙이고 영어 이름으로만 불러요.
아, 그쵸. 헉! 너무 좋은데? 또 우리 선배님은 이파라고 읽어요?
네, 이파라고 있습니다.
이파?
네. 저 웹툰 앤 노블 본부 에이디 하고 있습니다.
그 에이디?
네.
어? 에이디? 피디는 조금 알 것 같은데 혹시 피디, 에이디 차이가 어떤 거예요?
전반적으로 다 관리하는 편?
네.
한
네.
아, 작품에 대해서?
작품에 대해서. 네.
어, 네네네.
그 에이디는 아트 디렉터하고 작품의 이제 전반적인 artwork, artwork를 관리하고 있...
아, 약간 작화랑 이런 그림, 일러스트 이런 쪽. 아, 그럼 지금 그거 회의하고 계셨던 거예요?
네네네.
이게 뭐 어떤 건지 잠깐 보여줄 수...
아, 이거는 이제 네이버에서 보이고 있는 이제 암살자 가문의 수양딸이 되었다라는 작품이고요.
네.
작품이 잘 나왔는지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약간 웹소설 원작이에요?
아, 네, 맞아요.
어, 왜냐면 제목이 약간 웹소설 느낌이라서 본인들이 이렇게 담당하셨던 작품들 댓글들도 혹시 보세요?
아, 보죠.
혹시 입사한 지 얼마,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이제 삼 년 다 돼가요.
그럼 삼 년쯤 되니까 악플을 보면은 좀 무뎌지나요? 아니면 계속 좀 가슴이 두근거리고 막 이러나요?
음, 담당작 쪽에 악플이 그렇게 많진 않아가지고. 근데 이제 보면은 좀 마음이 좋진 않죠. 왜냐면 작가님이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실까 봐.
그치. 아, 작가한테 결국은 타겟이 가니까.
네, 작가님들이 이제 작업하실 때 열심히 하셔가지고 만든 건데.
음. 네. 이거 뼈를 가는 건데 진짜 이게.
그쵸.
예.
근데 이제 댓글로 좀 마음이 안 좋으면 작업하기 힘들잖아요.
또 계속 하고 싶지 않지. 뭐 주에 거의 육 일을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인데.
그래서 아예 안 보시는 분도 있으세요.
아, 난 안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약간 그런 웹툰 트렌드 같은 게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요즘에? 그렇죠.
요즘 되게 자극적인 것들이
자극적이고.
십구 금.
십구 금이 진짜 잘 나가고, 그거 아니더라도 스릴러라도 좀
확실히.
네, 요새 또
더.
네네.
스릴러가 뜨더라고요.
뭐 십구 금이라든가 자극적인 부분도 좀 많이 그, 좀 이렇게 작품 해보셨나요?
어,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아, 만들고 있어요?
네, 네.
그런 거 그리기 되게 좀 부담스럽고 어렵지 않으세요?
저는 일이다 보니까 네, 이게 괜찮긴 한데 이제 보면서 이제 스토리에 몰입하게 될 때 어, 좋은데?
오, 진짜? 음. 음. 아, 그래요?
<laughs>
이런 디자인 쪽에 대해서 트렌드가 요즘에 여자분들이야 뭐 늘 이쁘지, 남성 캐릭터에 대해서는 좀 어떤 거를 선호하시나요?
남성 캐릭터요.
네.
재벌 이 세 잘생기고 깔끔하고 차갑지만 나에겐 따뜻한.
음.
<laughs>
이거는 평생 가는구나. 약간 그런 게 외, 외적인 그런 거는요?
역시 키가 커야 하고요. <laughs> 좀 날카롭게 생긴 인상이 네, 좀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날카롭게? 아, 이렇게 뾰족뾰족, 뾰족뾰족하게?
네.
음.
그냥 삼 미터 되고
어, 얼굴이 근데 얼굴이 또 요만해 근데.
얼굴 요만하고. <laughs>
근데 또 그렇게 그려야 사람들이 좋아하잖아요. 그쵸. 이런 맥락에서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약간 제가 주인공이 된다. 어떤 캐릭터가 어울릴까요?
음,
음. <laughs>
남성향, 여성향? 어떤?
남성형 여성형이 뭐예요?
어, 아, 아니요.
남캐냐 여캐냐 약간 이런 거예요?
아,
여자들이 보는 작품이랑 남자들이 보는 작품은 다르죠.
아, 향! 아, 저는 뭐 당연히 뭐 여성향 아닐까요?
여성향?
네.
여성향제 비엘도 있는데 괜찮으세요?
아, 너무 좋아합니다.
<laughs>
너무 좋아해요.
아, 여성향이라
비엘도인데 괜찮아요 했는데 받아들였잖아. 정말 할 말 없다 이런 거 이제 너가 비엘에 나오긴 어려울 것 같은데? 이런 느낌으로. 근데 여기서 이런 데까지 가, 가기가 한 얼마나 걸려요?
단계별로 좀 품 많이 들이기 때문에 한 이 주 정도는 더 걸린 것 같아요.
네네. 이 주?
네, 하나 만드는데.
그러면 스토리 짜서 얻는 거랑 하면 한 삼 주는 걸리겠네요, 한 편에? 이거가 매주 나오지 않나요?
매주 나오는데 이제
와.
근데 그래서 세이브 원고가 꼭 필요해요.
그래서 세이브 원고할 시간마저 없을 때는 휴재를 해서 휴재해놓고 그림을 그리는구나.
그렇기도 하고 그냥 라이브 마감 일주일에 하나씩 하는 거죠. 그러면 너무 힘들어요.
와, 아니 근데 네. 재담 웹툰 중에서 네. 본인의 이상형 캐릭터가 좀 있어요?
저 이거 세상만 구하고 은퇴하겠습니다 라는 작품인데요. 이 캐릭터.
얘도 멋있어, 이뻐. 이쁘게 생겼네.
네, 잘생겼다.
약간 그 닮았다 누구지? 그 지창욱!
아.
약간 그 느낌 있지 않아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 작가분들은 좀 안 좋아하시나요?
아니.
<laughs> 쓰리디!
사실, 사실 잘 몰라요. <laughs> 네. 이 친구가 이제 약간 좀 섹시하고 <laughs>
타이하고 숫 이렇게 입고 막, 아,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자기 이득을 위해서 성 이용하고 막 그런 냉철한 캐릭터인데
하지만 내 여자에겐 따뜻하고 이런.
사랑은 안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능력물인데 이제 헌터물. 그래서 이 캐릭터는 이제 그 학생들 가르치면서 그 학생들한테 감화가 되는 거죠. 네, 냉철한 캐릭터인데 마음이 따뜻해지고
가마? 아, 옛날 일드로 따지면 아름다운 그대에게 같은 느낌인가 봐요.
일드도 쓰리디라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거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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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청춘블라썸의 하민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좀 여름편.
메인 캐 중에 하나인가요? 아니면은? 아, 저는 처음 거만 봤어요. 예. 어, 근데 일 주인공이랑 좀 머리만 다르지 비슷하게 생겼네.
형이에요, 형.
아, 걔 형이에요?
네, 근데 이제 죽은 캐릭터인데 <laughs> 되게 아련하고 너무 좋았어요.
이 캐릭터 어떤 면이 좋았나요?
사연이 있는 듯한 느낌?
아.
죽어서
아니! 어, 근데 저 약간 그런 캐릭터 좋아하긴 해요.
그럼 제가 혹시 가능하면은 장치 같은 거 요즘에 또 있잖아요. 다 컴퓨터로 그리니까 그런 걸 제가 좀 이렇게 해보고 약간 영어학원에서 레벨 테스트 하듯이 객관적인 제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지 좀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laughs>
혹독한 뭐 평가라거나 이러진 않으시잖아요.
어? 해드릴까요?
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부드러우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림 그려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셨으니까 팀장님 그려볼까요?
네, 좋아요.
어, 진짜?
네.
어, 이게 대본 없는데 큰일 났네? 약간 이렇게 크로키 느낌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미대 가고 싶어서 저 입시 미술도 했었어요.
오. 어, 진짜요?
네, 진짜로. 본인이 그림을 그리시는데 본인을 누가 그려주셨다거나 이런 게 있나요?
네. 그런 적이 잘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군요.
네. 어,
어느 때보다 정교하게. 눈을, 눈을 감고 있게 그려드릴까요?
어, 웃는 걸로 해주시면.
웃는 걸로?
네.
아, 알겠습니다. 사실 눈이 제일 힘들어요. 아시잖아요. 응.
생각보다 되게 잘 그리시는데요.
아우, 아닙니다.
좀 팔자주름.
아, 죄송해요. <laughs> 이게, 아유, 이거 웬일이야? 어? 이게 웬일이야, 이게. 사실 전 보조개를 그리고 싶었습니다. 요런 코가 있고, 요런 코가 있고, 이런 코가 있고, 그죠?
저는 제일, 네, 그게 제일 비슷한 것 같아요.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오, 맞습니다.
아, 이 까다로운 고객님이시네. 투 이파님.
음.
행복하세운. 제 이름 세훈이거든요.
닮았나요?
어우, 너무. 아유, 실물 훨씬, 실물 훨씬 이쁘시죠. 비교가 안 돼요. 그래도 설마 뭐 저장 정도는 하시겠죠?
저장이요?
네.
수고하셨어요.
네.
<laughs> 어, 엄청 잘 그리셨는데 저희가 마련한 기준에는 못 미치는 걸로.
네.
<laughs> 네, 네.
그렇군요. 옛날 강남역에서 되게 자주 갔던 만화방이 있거든요. 어, 그거랑 너무 기분이 비슷해서 이런 거를 직원들 먹으라고 다 놔두는구나. 와, 이렇게 복지가 세상에. 와, 뭐. 어머, 깜짝이야.
안녕하십니까. 저 공간 담당하고 있는 경영관리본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서종희 팀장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아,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주머니가 많이 두둑하신 것 같아요.
주머니가요? 뭐가 있나요? 어머! 이게 왜 들어가 있지? 이거를 혹시 그러면 다 조성을 하시는 거예요?
네, 여기는 직접 저희가 온라인 쇼핑몰들 이용해서 주문하고 배송받으면 정리하고 그리고 뭐 유통기한도 관리하고.
네. 유통기한이요?
네.
편의점 점주처럼 진짜 무슨, 아니 원래 이런 쪽 일을 하셨어요? 아니면 여기 와서 시작하신 거예요?
어, 여기 재담 와서 시작했습니다. <laughs>
테드께서는 여기 우리 재담에서 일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이제 삼 년 차.
삼 년 차? 처음 왔을 때 되게 좀 어려우셨을 것 같거든요?
처음에 왔을 때 되게 어려웠고 대표님하고 이사님들 부를 때는 제가 그 영어 이름을 부르지 못해서 결제를 갔을 때도 부르지 못하고 머뭇머뭇 거렸던 적이 진짜 많습니다.
네. 음. 네. 아, 못 부르지, 어떻게 불러. 네. 네. <laughs> 약간 음, 음, 이런 느낌으로?
네, 저희 대표님이 영어 이름이 로키인데 뭔가 이제 보고하러 갈 때도 로키 이거 이거 이렇게 보고 드립니다.
네. 음. 대박인데? 난 못할 것 같아. 네. 사실 어떻게 보면 로키 뭐뭐뭐 했어 라고 반말로 아예 서양식으로 가야 되는데 반말도 하시나요?
아, 반말은 안 합니다.
<laughs> 반말은 못해요? 앞으로는 좀 계획이 있으신지.
한번 해보도록 시도는 해보겠습니다.
그죠? 조직 문화를 바꿔야 되니까 재밌는 에피소드 좀 이런 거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입사했을 때 들었던 게 이제 테드창.
<laughs> 극한 직업에 나오는 혹시 그 테드창 아니시죠? 이렇게 메신저가 저한테 왔었어요.
메신저가요?
네.
아, 기분이 솔직히 어떠셨나요?
기분이 별로 좋진 않아요. <laughs>
우리 그러면 테드께서는 어떤 일을 하시는지 한번 업무 좀.
저는 뭐 대부분 알고 계시는 인사총무 업무를 진행하고 있고요. 최적의 환경을 조성하고 지원해서 구성원들이 그 최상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도록 모든 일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럼 그중에 제일 어려운 거. 아, 아 이거 힘들어.
그 뒤에 보시는 이, 이 진짜 힘듭니다.
이거 봐.
<laughs> 네, 맞습니다.
술은 온라인 주문이 안 돼요. 그럼 직접 가서 사시는 거예요?
네, 직접 사는 게 몇 가지 됩니다.
아!
술하고 여기 스낵들도 이 근처에 있는 홈플러스가 직접 사오고, 저기 냉동식품에 있는 아이스크림들 직접 가서 다.
그치, 그치. 예. 오, 오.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로 세팅해 놓으면 복지는 되게 진짜 선두로 하실 것 같은데 혹시 자랑하실 만한 복지라든가 직원들 조직 문화 이런 거 있을까요?
재담 미디어의 대표 복지 사항으로 보면은 임원분들부터 아르바이트 스태프분들까지 다 자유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보통 월요일에서 목요일까지는 열 시 반에서 열한 시 사이 출근자가 제일 많고, 금요일은 여덟 시 되면 여기가 가득 차 있습니다.
금요일은 제일 빨리 다 출근하고. 아, 그렇죠.
네.
테드께서도 일찍 하시나요, 금요일날?
제가 회사의 일생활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제도를 만들었는데 제 일생활 균형은 조금 없는 것 같아서.
네네네.
네. 네.
뭐라 드릴 말씀이.
네.
<laughs> 워라밸적인 그런 부분도 있는데 약간 이렇게 또 재밌는 거 좀 있을까요?
매월 셋째 주 수요일을 Fun and Joy Day로 지정해놓고 다양한 활동들을 직원들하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수요일.
구월 달에는 같이 다 뮤지컬을 보러 갔다 왔습니다.
어, 뮤지컬이요?
대학로에 뮤지컬 갔다 가고 한강공원으로 단체로 소풍을 간다든지 게임을 한다든지 선물을 준다든지 네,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아, 선물.
근무자분들 중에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여자분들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한번 줬던 거는 다이슨 에어랩, 지난번에 닌텐도 스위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젊은 취향분들이 좀 이렇게 필요로 하시는 것들.
어, 그래요? 오, 많다. 예. 야, 진짜? 예, 응. 아, 좋다. 예. 음. 지금 이렇게 이런 뭐 복지나 뭐 이런 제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가장 자신 있는 업무가 좀 어떤 게 있으실까요?
인사총무 업무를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이 길러진 제 능력 중에 하나가 인내심.
네. 인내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역시!
네.
야, 인산 인내야. 일 층에 보니까 네. 받은 상이 빽빽합니다. 최근 받았던 것 중에 제일 뿌듯했던 거 이런 거.
제가 입사했을 때만 해도 한 사십 명 정도 수준의 규모의 회사였는데 지금 현재는 한 팔십 명 수준까지 올라왔거든요.
음. 야, 두 배, 삼 년 만에 두 배? 네네네.
그래서 한 백 퍼센트 이상 직원이 늘고 이런 제도에 대한 것들을 인정을 받아서 최근에 고용노동부에서는 일자리 창출 유공으로 해서 국무총리상을 받았습니다.
네. 고, 고용, 네네네. 우와, 고용노동부에서요? 대박이다. 너무 고생하셨어요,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웹툰 회사에 입사를 하셨는데 좋아하는 웹툰이 혹시 있으실까요?
저도 만화책 보던 세대라서 그런 감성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저도 그래요. 아, 넘겨지는 감성. 그래서 말 끊어 죄송한데 요 감성이 제가 옛날에 강남역에 점프 밀라노 골목으로 쭉 올라가면 그 살롱드 코믹스라고 있었습니다. 만화방과 요즘에 만화 카페 사이에 있는 느낌. 아, 진짜 진짜 이 느낌이야. 조도랑 향기랑. 가보셨어요?
네, 가봤습니다.
어, 가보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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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진짜? 아, 약간 그게 또 영향이 좀 있나요? 와, 웬일이야, 미쳤다. 와, 진짜 나 진짜 소름 돋았어. 야, 우리 테드가 그걸 아시는 분이네. 이런 분한테 누가 테드 창이라는 소리 나고 앉았고. 아무튼 그 <laughs> 어디까지 말씀하셨지?
아, 좋아하는 웹툰.
<laughs> 좋아하는 웹툰 있으신지 그래서.
아, 좋아하는 웹툰. 네. 어쩔 수 없이 웹툰 회사다 보니까 웹툰을 보지 않으면 약간은 이 대화의 끼기나 이런 것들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최근에 또 많이 보고 있는 약한 영웅 좋아하고요.
아, 약한 영웅. 그치.
네.
거기서 최애캐가
이제 아 제가 또 이게 이름까지 외우고 웹
저 만화책들 같은 것도 그럼 우리 테드께서 다 사신, 구매하신 거예요?
저희 대표님께서 서울문화사 편집장 출신이십니다.
서울문화사?
네.
서울문화사면 약간 아이큐 점프 이런 쪽인가? 오, 아이큐 점프?
맞습니다. 아이큐 점프.
오, 아는데?
예, 그거를 담당하셨어서 임원분들이 다 이거는 기증해 놓은 책이라고.
음.
그래서 약간
그래서 아니 저 아까 깜짝 놀란 자료 몇 개 있어요. 이런 게 있어 싶은 거.
세월의 흔적이 많이 묻어있는 어, 만화들이 많습니다.
네, 만지니까 손에 좀 검해지더라고요. 먼지가 묻어가지고.
네.
네네. 대표님을 근데 제가 만날 수 있을까요?
아, 예, 만날 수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웹툰을 제일 좋아하시는 분이 대표님이십니다.
음. 아, 웹툰도 좋아하세요?
네, 회사에서 나가는 모든 작품들이 진행되는 단계에서 모니터링을 다 하십니다.
와, 집에 안 가시겠다.
네, 집에 안 가십니다.
집에 안 가시겠다.
네.
또 로키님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사실 뭐 이게 인터뷰가 될지 팬미팅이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또 즐거운 이 덕심을 담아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테드님 근데 이거 진짜, 진짜 농담이 아니라 정말 감동이었어요. 이거는 너무 고생하셨고 너무 잘하신 거고, 아, 입사 못하더라도 놀러 올게요.
최고입니다. <laughs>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놀러 자주 오십시오. 네.
재담을 처음 알았던 게 임재원 작가님이 이제 짱 연재 끝나고 넘어오신 게 이제 오투리를
오투리. 어, 원래 공부를 하시고 오신 거면 원래 대박이시.
공부를 하고 왔으면 요즘 걸 더 많이 알았겠지. <laughs> 옛날 얘기를 하잖아, 약간.
마감 시간이 다 됐어요. 어, 그런데 작가님이 연락을 안 받습니다.
글쎄 로키 대표님의 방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직서를 들고 가실 건가요?
아, 그건 아니고 대표님, 아, 작가분이 전화를 안 받는데 어떻게 하죠? 라고 이제 로키의 뒤에 숨는 마지막 카드를 꺼내는 거죠. 로키 구해줘. 요! 가장 좋아하는 만화가 혹시 어떤 것이었을까요?
아실지 모르겠는데요. 그 황미나 작가님 작품을 정말 많이 좋아했습니다.
황미나 작가님, 예. 슈퍼트리오 옛날에 이런 거 있었잖아요. 아, 아시죠?
몇 살인 거예요, 도대체?
예?
도대체 몇 살인 거예요? <laughs>
부끄럽다 진짜. <laughs>